795번요.
네.
자, 다음 세 수의 대소관계를 비교하여라. 누가 제일 크냐 작냐죠. 여기에 나와 있는 1은 뭐죠? 1도니?
라디안.
1라디안이죠. 1라디안은 대략 몇 정도 된다고?
57.
60도가 조금 안 된다 그랬죠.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2분의 파이까지만 그려볼게. 코사인은 이렇게 되죠. 여기가 1이고, 그 다음에 사인은 이렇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탄젠트가 문제잖아. 여기가 몇이니?
4분의 8.
여기가 4분의 파이야. 그리고 여기는 2분의 루트 2가 되겠죠. 그죠? 사인 4분의 파이, 코사인 4분의 파이. 탄젠트 그래프는요, 이쪽에서 이제 이게 점근선이 되고 올라가는데, 요 사인보다 위로 잡으면 돼. 이렇게. 그리고 여기 4분의 파이일 때가 1이잖아요. 그지? 4분의 파이, 탄젠트 4분의 파이가 1인데요. 1은, 자, 요 4분의 파이는 몇이니? 1보다 작죠?
작은
3.14야, 파이가. 파이는 3.14, 뭐, 15, 92, 653가, 623가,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4분의 3이니까 1보다 작고 1은 여기야, 1은. 1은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여기에 1이 있어. 그럼 제일 작은 게 누구야? 여기가 제일 작은 거죠. 몇이야? 코사인이죠. 그 다음에 얘는 사인이죠. 사인 1이 A가 되고요. 탄젠트는 1보다 크니까 탄젠트가 제일 크겠죠. 이렇게 B, A, C. 그럼 몇 번이니? 3번. 다음에요. 797번 봅시다. 기역은 자, 주기에 대한 문제죠. 이거 주기가 몇이니? 코사인의 주기는 원래 2파이인데 뭐로 나눠야 돼? B로 나눠야 돼. 아, 3으로 나눠야 됩니다. 그래서 주기가 3분의 2파이란 얘기인데 보기에 보시면 주기가 뭐라고 나오는 거죠, 이거?
2파이?
2파이라고 나오죠, 지금.
네.
주기가 2파이라고 나오는데 당연히 틀렸잖아, 지금. 그지? 근데 이게 지금 문제를 좀 잘 보셔야 될 게 여기서는 기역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 플러스 2파이가 fx다 이 말이잖아. 이 말. 이게 무슨 얘기야? 뭐 주기가 2파이다라는 얘기잖아. 근데 얘는 이 그래프는 주기가 지금 3분의 2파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다르죠. 근데 여기서 물어보는 거는 뭐냐면은 2파이만큼 가면은 똑같은 값이 나오느냐 이거야. 주기는 항상 최소 단위가 주기잖아. 예를 들어서 코사인 그래프가 요렇게까지가 끊어서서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하나가 또 끊어져서 나오고요. 여기가 2파이고 여기가 4파이야. 그런데 자, 지금 보시면 뭐 여기랑 2파이만큼 갔을 때랑 함수값이 똑같죠. 근데 4파이만큼 가도 함수값이 똑같죠. 그걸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지금 3분의 2파이가 주기인데 여기다 곱하기 3을 해봐. 그러면 2파이가 되잖아. 그러니까 세 칸을 가면은 어차피 똑같은 값이 나오는 거야. 근데 이제 주기다라고 얘기하면 그 뭐니? 반복되는 구간의 최소 단위를 주기라고 얘기하는 거고, 여기서는 이 관계식이 성립하니? 라고만 물어봤으니까 세 칸, 그러니까 세 바퀴 돌아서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째에 또 2파이만큼 간 게 나오니까 얘가 이제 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참이 되는 거야. 그럼 안 해도 되니 이제?
네.
그런 개념입니다. 정답은 4번이고요. 다음에 810번. 지금 요놈의 x절편이죠. a, 0, 뭐 b, 0이고 a하고 b의 위치가 이제 정해져 있어요. P라는 점은요, 4sin 3x 위의 점인데 뭐를 구하라고? 삼각형 ABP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래. 그럼 뭔가 이제 뭐 해석을 해봐야 되겠죠? 그림을 한번 좀 그려봐야 될 겁니다. 그림을 그려보시는데요. 어쨌든요, 0부터 지금 파이 정도까지만 그리면 되고요. 이 친구는 주기가 몇이에요?
3분의 2.
원래 주기가 2파이인데 그것을 3으로 나눈 거니까 주기가 3분의 2파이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로 잘랐을 때 여기가 3분의 2파이가 되고요. 그럼 여기가 3분의 파이고 이게 6분의 파이네. 6분의 1, 6분의 2, 6분의 3, 6분의 4, 6분의 5, 6분의 6. 여기가 6분의 6파이니까 파이 이렇게 될 거야. 그리고 지금 이 그래프입니다. 사인 그래프고요. 그러면 최대값이 4죠. 4 찍고 최소값 마이너스 4인데 올라가고 내려가고 해서 여기 내려오고 이렇게 천천히 끊어서만 그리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그릴게요. 이것이 뭐냐면 y는 4sin 3x의 그래프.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주기가 몇이에요?
원래 주기 2파이를 2로 나누니까 주기가 파이야. 아, 여기까지가 주기네. 여기까지가 주기면은 이거를 반으로 자른 데가 어디야? 여기네, 여기. 여기가 지금 2분의 파이죠. 6분의 3파이니까. 아, 그러면은요, 이걸 지금 세 개로 나눠져 있으니까 최대값이 3이야. 얘는 여기가 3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시면 내려왔다가 여기서 찍고 절반 잡아서 올라갔다가 이렇게 가고, 이 파란색 그래프가 y는 3 코사인 2x 이렇게 됩니다. A하고 B의 위치를 잡아볼게요. 요 흰색 그래프의 x 절편이니까 0부터 2분의 파이 사이에 있으니까 여기네, 여기가 A야. 그죠? 그 다음에 여기가 A, 0이고, 그 다음에 2분의 파이부터 B 사이니까 2분의 파이부터 B 사이 여기네, 여기. 여기가 B, 0이고. 그죠? 그러면 이게 지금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데 이렇게 돼 있어요. P는 여기 지금 요 흰색 여기 그래프 위에 점이고요. 그러면 지금 얘가 고정이 돼 있죠. 그러니까 얘를 밑변으로 보면 높이가 제일 높아야지만
최대
넓이가 최대가 나올 거고, 그러면 뭐 여기가 되거나 여기가 되거나 여기가 돼야 돼. 어디가 돼도 넓이 구하는 건 똑같잖아. 그래서 한번 여기를 잡아볼게요. 그냥 그림 편의상. 이렇게 잡아보면 높이는 뭐가 되는 거니? 높이가 4가 되는 거고 요 길이만 구하면 되잖아. 그럼 봐봐. 지금 얘 아까 요 그래프 그릴 때 보셨겠지만 지금 주기가 3분의 2파이여 가지고 여기가 3분의 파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6분의 1, 6분의 2, 6분의 3, 6분의 4 이렇게 갔잖아. 그럼 여기는 뭐였죠?
3분의 8.
A는 3분의 파이야. 3분의 파이, 0 이렇게 되고, B는 여기가 파이잖아. 그럼 여기가 2분의 파이죠. 여기가 4분의 2파이니까 여기는 4분의 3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4분의 3파이, 0 이렇게 되고요. 이제 삼각형의 넓이는 4분의 3파이에서 빼기 3분의 파이를 한 것이 바로 밑변의 길이죠. 거기다가 높이가 4죠. 2분의 1을 해야 되죠. 그러면은 2가 되고요. 이거 12분의 9 빼기 4, 5 이렇게 되니까 몇이니? 6분의 5파이가 되네.
812번은요. 지금 사인의 역수가 있고요. 탄젠트가 있고. 우리 이거 어디서 봤었죠? 이거 우리 이거 봤잖아. 코사인 제곱 뭐야? x 더하기 사인 제곱 x는 몇이니? 1이었어. 근데 이게 지금 이게 사인이 역수로 돼 있어. 역수로. 그래서 양변을 코사인 제곱으로 나눠볼게. 코사인 제곱으로 나눠보면 이거 x로 코사인 제곱 x로 나누면 자, 이렇게 되면 몇이죠?
1
1이고 플러스 이렇게 되면 몇이야?
탄젠트
탄젠트 제곱 x는 뭐죠? 코사인 제곱 x분의 1 이렇게 되고, 이거를 사인으로 나누면 사인 제곱 x로 나누면 얘가 1이고 플러스 이거는 그렇지 탄젠트 제곱 x분의 1이고 이것이 사인 제곱 x분의 1 이렇게 되네. 그죠? 자, 그러면 지금 뭐니 이거 코사인 제곱 1 빼기 여기서 코사인 제곱 x분의 1 빼기 탄젠트 제곱 x가 1인 거죠? 이거. 선생님 사인 제곱이잖아요. 근데 얘는 코사인으로 바꿔줄 수가 있죠. 얘가 뭐니?
코사인 제곱 1
그렇죠. 사인 89도는 코사인 1도랑 똑같잖아. 그러니까 얘가 코사인 제곱 1도 분의 1이고 얘가 코사인 제곱 2도 분의 1이고 코사인 제곱 3도 분의 1이야. 쭉 가셔서 이거 코사인 제곱 89도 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고요. A에서 B를 빼. 여기서 여기를 빼면 코사인 제곱 1 빼기 탄젠트 제곱 1이잖아. 코사인 제곱 1 빼기 탄젠트 제곱 1이니까 몇이야? 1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 뺀 것도 1, 여기서 여기 뺀 것도 1, 여기서 여기 뺀 것도 1, 다 1. 그럼 1이 모두 몇 개야? 89개가 나오죠. 그래서 89. 요거 어떻게 변형하는지까지 봐주면 유독 금방이잖아. 나중에 미적분 들어가면 저 공식 달달달달 외우게 돼요. 역수 관계까지도 보시면. 다음에요. 815번을 보십시오. 그러면 얘는 지금 뭐예요? 2차 방정식입니다. 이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가져야 돼. 그러면 근의 분리 1이죠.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갖기 위한 조건이 뭐가 있죠?
합이, 곱이, 판별식이 서로 다르냐는 말이 있으니까 이거 세 개를 다 만족해야 돼. 그 범위가 A부터 B까지가 나온다는 얘기고 sin A와 코사인 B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이거네. 그러면 첫 번째 합은 뭐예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2분의 4에다가 코사인 세타 이것이 양수여야 되고, 따라서 코사인 세타는 이거 음수여야 되네요. 그 다음에 곱은요, 얘분의 얘인데, 오, C가 좀 크네. 이게 다 C야. 그죠? 이게 다 C여서 이거분의 이거가 양수인데 양변 2를 곱하면 얘는 필요 없잖아. 그래서 루트 3 마이너스 2에다가 사인 세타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2가 0보다 커야 되는 거고, 루트 3 마이너스 2야 사인 세타가 넘어가면 루트 3 마이너스 2가 되네. 그러면 사인 세타는 루트 3 마이너스 2, 루트 3 마이너스 2니까 1인데 부등호 방향 어떻게 되겠니? 이거 양수니 음수니? 음수죠? 그래서 부등호 방향 바꿔줘야 됩니다. 아하, 사인 세타는 1보다 작아야 되네.
저기 1이에요.
이거 약분하면 1이잖아.
아, 맞다.
그 다음에 판별식은요, b prime의 제곱이니까 뭐니? 2 코사인 세타니까 제곱하면 4 코사인 제곱 세타, 이게 지금 4분의 d를 하는 거야. 마이너스 AC야 2에다가 루트 3 마이너스 2에 사인 세타 마이너스 루트 3 플러스 2 이렇게 한 것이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한 것이 0보다 커야 되고요. 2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2의 사인 세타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2가 그대로죠. 그죠? 요거 2로만 나눠준 거야 지금. 맞지? 그러면 얘를 갖다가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로 바꾸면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2야 사인 세타 플러스 루트 3이고 여기서 2하고 마이너스 2하고 없어지네. 이렇게. 그러면 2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루트 3 마이너스 2야 사인 세타 마이너스 루트 3이 0보다 작다 이렇게 바뀌었고 1이야 2야 1이야 루트 3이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
그러면 사인 세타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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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고 2 사인 세타 플러스 루트 3 이것이 이렇게 됐어요. 그죠? 그러면 작다는
사이요.
사이다니까 사인 세타는 뭐부터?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부터 1 사이다 이렇게 나오네. 그래서 이 친구하고 여기 두 개 하고 다 비교를 해야 됩니다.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 사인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은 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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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보다 작아야 되고요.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그러니까 어디니? 여기랑 여기까지 오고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야 지금. 그리고 사인 세타가 1보다 작아야 되니까 이 짝은 일단은 사인 세타 1보다 작으니까 여기 다 되네 일단. 그리고 코사인 세타가 0보다 작아야 되는데 코사인은 이렇게 되잖아. 코사인이 0보다 작으려면 어디예요? 여기부터 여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중복되는 구간이 어디겠어? 여기 잘라서 여기부터 0보다 작고 여기까지겠네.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만큼이야, 이만큼. 그럼 여기는 몇이에요? 0이고 여기가 파이고 2파이니까 여기가 2분의 파이야. 2분의 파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몇이니? 2분의 루트 3이죠? 뭐가?
2분의 4 사인
사인이 2분의 루트 3이면 3분의 파이잖아? 3분의 파이는 여기서 3분의 파이로 나오고 여기서 3분의 파이로 나오니까 지금 여기는 첫 번째 여기가 이거고 여기가 얘니까 얘는 몇이니? 3분의 4파이 이렇게 되겠네.
4 8.
그래서 A하고 B가 나왔죠. A는 뭐예요? 2분의 파이니까 sin A는 sin 2분의 파이에다가 플러스 코사인 B는 코사인 3분의 4파이 이렇게 되고 사인 2분의 파이는 몇?
1.
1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 3분의 4파이는 여기죠, 여기. 그럼 얘는 뭐랑 똑같죠?
네.
코사인 3분의 파이랑 똑같죠?
네.
그러니까
2분의
2분의 특수각이야. 특수각 헤매면 안 돼. 3분의 파이, 코사인 3분의 파이가 몇이야?
코사인 60분의
그러니까 2분의 1이야. 2분의 1인데 3, 4분면이니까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최종적으로 정답은 2분의 1이 되겠네요.